천구백칠십이 년 에스엘알 카메라용 교환 렌즈 생산을 시작으로 광학산업의 선두를 향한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시대의 흐름에 맞춰 진화를 거듭하며 최고의 품질을 바탕으로 고객과 신뢰를 쌓아온 삼양옵틱스. 빠르게 성장하는 영상 시장에서 고객의 요구를 충족시키며 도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더욱 밝고 선명하게 이미지에 깊이를 더하는 포토렌즈, 영상 촬영에 최적화된 디자인의 시네렌즈, 영상 전문가를 위한 최고급 프로 시네렌즈까지 사진에서 영화에 이르는 폭넓은 imaging 세계를 완성합니다. 삼양옵틱스의 오랜 경험과 노하우에는 광학만을 바라보며 달려온 연구진의 노력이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빛의 완성도를 더하는 첨단 장비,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정밀 광학을 바탕으로 더욱 밝은 렌즈, 높은 해상력의 사진과 영상을 위해 연구하고 있으며 차세대 영상 포맷을 위한 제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조시설의 혁신으로 전 생산체계의 효율성을 높이고 부품 제조와 가공, 조립에 이르는 전공정의 통합관리 시스템은 일관된 품질을 보장합니다. 변하지 않는 최우선의 가치, 품질을 위한 노력. 고도의 정밀 기술로 탄생한 제품은 숙련된 장인의 섬세한 손끝에서 완벽함이 더해집니다. 완벽을 향한 노력에 끝이란 없습니다. 수많은 검사를 통해 품질을 엄격히 관리합니다.
아마추어와 전문가를 아우르는 영상 촬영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삼양옵틱스는 시장을 예견하고 신속히 대응하여 시네렌즈를 출시하였으며 이를 기점으로 성장 모멘텀을 만들었습니다. 최고의 품질로 세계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고 글로벌 브랜드로서 세계 광학산업을 선도할 것입니다. 당신의 상상 그 이상의 만족. 삼양옵틱스.